주식 종목 선문분석 애널리스트 사고판다입니다. 오늘은 속절없이 하락하고 있는 삼성전자에 대해서 짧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삼성전자 24년 7월 10일 고점 88,800원에서 거의 세네 달 만에 58,000원까지 좀 급락을 면치 못했는데 적당한 반발 매수세도 없고 이렇게까지 힘없이 좀 밀리는 거는 좀 오랜만인 것 같다. 이때 2021년도 밀렸던 때와 거의 비슷하게 기간 조정을 더 받고 있는데 각도는 더 가파르게 떨어지고 있고 반발 매수세는 그렇게 많이 나오고 있지 않은 그런 모습이고, 사실 이 10월 월봉이 상당히 중요한데 이렇게 기술적으로 봤을 때 아랫꼬리가 달렸음에도 불구하고 11월에 이걸 침범을 하면서 아마 53,000원까지도 하락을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, 좀 긍정적인 뉴스가 좀 나와야 되는데 뉴스에서도 계속해서 SK하이닉스한테 이제 안 된다는 그런 유튜브도 엄청나게 넘쳐나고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. 하지만 많은 이 주식하는 분들 사이클을 보시면 알다시피 이렇게 유튜브와 뉴스에서 떠들 때 이런 우량주들은 꾸준하게 좀 사는 게 좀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, 기업 개요는 다 보시면 알다시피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 비슷한 종목인 것 같으면서도 상당히 다른 종목인데, 그 이유는 하이닉스는 반도체만 있는 그런 종목이고, 이 전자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 삼성그룹 전체를 좀 지배를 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아래 하위 종목들을 보게 되면 일단은 가장 큰 게 삼성 바이오로직스, 제약 부분이 삼성전자가 또 갖고 있는 그런 부분이고, 반도체는 분명히 있고 뿐만 아니고 이런 일단 핸드폰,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고, 컴퓨터, 가전제품, 그래서 종합전자 및 바이오 포트폴리오도 가지고 있고, 건설 포트폴리오도 가지고 있고, 조금 종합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하이닉스랑 정확하게 좀 비교를 해보면 이번에 하이닉스가 실적이 좀 잘 나왔는데 사이클을 좀 탑니다. 이렇게 실적이 나올 때는 빵 터지고 적자가 나올 때는 어마어마하게 적자가 터지는 그런 사이클이 있는 종목이라면, 아까 삼성전자를 봤을 때 일단 적자가 없죠. 왜냐면 뭐 실적을 못 내더라도 다른 그런 뭐 반도체가 적자가 나면 휴대폰이 돈을 벌고 다른 아래 이 종속회사들이 배당으로 올려주는 것들이 배당이 오기 때문에 당기순이익이 영업이익보다 더 클 수 있는 거고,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하면서 가지고 가실 분들은 삼성전자가 낫고, 당연히 이제 반도체 사이클이 꺼져서 하락을 할 때 좀 bottom을 잡고 equity valuation을 더 높이고 싶다라는 분들은 하이닉스가 더 맞는데, 지금 주식 주가를 좀 보게 되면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반등을 했죠. 근데 뭐 반등을 하더라도 이 미국의 엔비디아 같이, 엔비디아는 이 고점을 넘었는데 이렇게 넘지 못하고 다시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, 삼성전자는 하락 한 번 없이 쭉 흐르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삼성전자 bottom fishing을 하는 게 좀 더 나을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배당률을 봤을 때도 삼성전자는 워낙 포트폴리오 구성이 잘 돼 있기 때문에 21년부터 주당 1444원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죠. 그리고 분기배당을 하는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삼성전자는 너무 유명하기 때문에 이 아래 종목 분석은 하지 않고 11월 3일 기준으로 좀 배당률을 봤을 때 현재 주가랑 대비를 했을 때 약 2.6% 연배당률이 나오는 그런 상황이고, 분기배당까지 주기 때문에 일단 1,000만원 투자를 했을 때 분기배당 65,000원, 연배당 26만원 정도, 1억을 투자를 하게 되면 분기배당 65만원, 연배당은 260만원인데, 워낙 이 한국 주식 사이클이 워낙 다이나믹하기 때문에 지금 사게 되면 추가적으로 이 자본이익까지 좀 얻을 수 있는 그런 구간까지 좀 과매도 구간에 좀 들어오지 않았냐라고 보면서 2.6%면은 일반 그냥 입출금 통장보다도 훨씬 높은 그런 이율이기 때문에 그냥 꾸준히 적립식으로 사게 된다면 분명히 충분히 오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